네, 오늘 말씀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 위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. 우리 살다 보면 누구나 이 위로가 필요한 그러한 순간이 옵니다. 이 그것이 빨리 올 때도 있고 혹은 이 다 끝났을 때, 인생을 마감할 때, 그때 이 위로가 필요한 그러한 순간도 옵니다. 그 위로가 필요한 순간은 자기 혼자 견딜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이 오면 그것이 필요합니다. 도저히 혼자서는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서 자신을 위로해 주기를 바라는 그러한 때가 우리 모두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위로에도 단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고난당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위로할 때나 혹은 지금 내가 위로를 그 받는 이 사람의 어떤 자리에 있을 때도 그 위로가 실제로 정말로 사람을 위한 위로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그냥 말로서의 위로가 아니라 다른 무엇인가가 더 구체적으로 이 더해져야 그 사람을 위한 위로도 되고 또 내가 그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이 더 구체적인 어떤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위로해 줄 때 이 한 번도 아프지 않은 건강한 사람이 가서 이 위로해 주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? 아마 그것은 이미 그 자체로 이 한계가 많은 위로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오히려 그보다 더 큰 위로는 그 사람이 겪고 있는 그 질병, 그 질병을 전에 똑같이 겪어본 사람, 그 아픔을 다 공감할 수 있는 사람, 그것을 이미 겪어본 사람이 찾아가서 나도 당신처럼 아프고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 힘을 내십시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러한 위로입니다. 결국 고난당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위로는 아닙니다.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위로, 그것이 매우 실제적인 그 사람을 위한 위로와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공감이라고 부릅니다. 즉, 위로해 주는 사람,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많이 공감해 줄 수 있는가. 그 사람이 아무런 공감이 되지 않는데 힘을 내십시오 라고 위로한다면 이 위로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, 당신은 알지도 못하면서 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안다고 그렇게 위로합니까? 라고 이 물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위로해주는 사람이 나를 얼마만큼 공감해 줄 수 있는가에 따라서 그 위로의 크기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.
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성도들에게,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성경적인 위로가 무엇인지를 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가졌던 그 마음, 그리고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그 일들을 통해서 바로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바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지를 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풍성하게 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사실 오늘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그 바울의 이 상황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는데, 이 사도 바울은 이미 자신이 지금 심한 고난과 어려움 중에 있었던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남을 이 위로해 줄 수 있는 처지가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보냈던 첫 번째 말씀이 이 고린도 후서가 아니고 이 고린도 전서이지요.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많아서 고린도 전서를 먼저 이렇게 보냈는데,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그 교회 안에 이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. 그 문제는 바울의 사도적인 권위에 대한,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이 세우신 사도가 맞냐, 바울이 가르쳐준 그 복음이 참 복음이 맞냐, 그것이 아니다라고, 그의 가르침을 믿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 거짓 교사들의 어떤 가르침, 그들의 어떤 그 해코지하는 이야기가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정리하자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을 가장 먼저 기록해 주면서 이 일 절과 이 절에 인사 말씀을 하고 또 곧바로 삼 절부터 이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. 본문 삼 절입니다. 시작. 찬송하리로다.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. 아멘. 고난과 어려움 중에 있는 이 바울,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그 찬양의 내용이 무엇입니까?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자신의 어떤 사도적인 권위, 그러니까 자신이 개척했던 그 교회, 정말 자신이 사랑으로 세웠던 그 고린도 교회가 어려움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, 아니 그 성도들이 자신을 향해서 의문을 갖는 이 거짓 교사들의 꾀임에 빠져서 그 의문을 갖는 그 순간에도 찬양을 통해서 오히려 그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사 절 말씀을 보면 구체적으로 이 하나님께서 바울 자신을 어떻게 위로하셨는지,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떤 방법을 말씀해주고 있는데, 그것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셔서 모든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너무나 쉬운 말씀이지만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고난과 어려움, 그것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습니다. 아멘이십니까? 네. 너무 이 쉬운 말씀이죠? 우리가 고난 중에 있습니까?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습니다. 특별히 하나님의 어떤 그 위로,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위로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여러 환난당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도록 만드신다. 오늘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, 오늘 사도 바울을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, 그 위로가 필요했던 가장 그 위로가 필요했던 바울이 도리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는 그 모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위로였습니다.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어떤 위로하심의 첫 번째 오늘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연합이라는 것입니다. 바울은 지금 자신의 어려움 속에서도 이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특별히 자신의 어떤 사도적인 권위, 이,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권위가 위협받고 있는 그 순간에도 바로 자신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위로가 넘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위로였고 앞으로 이 땅을 살아갈 성도들에게 주시는 위로입니다. 내가 당한 그 고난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위로하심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러한 고난, 그 고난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. 제가 목회자가 되고 가장 많이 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뭐 다른 것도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지만 우리 위로하는 것입니다. 위로하는 것.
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님들을 찾아가고 또 뭐 지금은 이 코로나 이 상황이 너무 이 심해서 전화 통화를 할 수밖에 없는 이 심방도 제한되어 있어서 이 전화 통화를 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위로하는 것이 제가 목회자가 되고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. 그런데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고난 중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. 위로를 받으십시오. 힘내십시오. 건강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. 이 여러 가지로 이 권면의 말씀도 드리고 또 이렇게 위로도 해드렸는데 그것이 정말 위로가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성도님들이 경험하고 계시는 그 어려움, 그것을 이 제가 아직 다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뭐 그것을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아픔과 슬픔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이 폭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말씀으로 위로한다고 하기는 했는데 이 그것이 정말 위로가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가운데에서도 저는 잘 모르겠지만 위로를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셨다라는 것입니다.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? 젊은 목회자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힘을 내시는 분들이 계셨고 또 제가 해드리는 간절한 그 기도를 믿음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? 저는 아직 그 성도님들의 어떤 아픔과 슬픔을 공감할 수 없는 그 제한된 그러한 지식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왜 위로가 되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해 보았는데 그것은 제가 위로했기 때문이 아닙니다. 뭐 교회 전화번호로 이 전화를 드렸기 때문에 위로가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었기 때문에 위로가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모두 똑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지 않더라도 이 똑같이 뭐 질병을 겪어보지 않을지라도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께 연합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각자의 환경이 다릅니다. 각자가 받는 고난의 무게도 다릅니다. 그 고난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도 다릅니다. 짧게 그 고난이 지나가는 삶이 있는가 하면 오랫동안 지속되는 고난의 삶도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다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? 그러나 성도 간의 위로가 있고 또 목회자가 위로해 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로 함께 이렇게 이해하고 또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 이 서로가 위로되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사도 바울은 이 연합의 위로를 직접 체험했습니다. 그가 사도행전 구 장에서 교회를 박해하기 위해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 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향했습니다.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사울아, 사울아, 왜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. 아니, 지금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. 예수님을 잡으러 가는 길이 아니라 바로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서, 박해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라고 사울에게 말씀하십니다. 이처럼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의 그 고난, 그것에 연합하셔서 동참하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 각자가 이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, 우리가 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도 안에 있는 우리도 다 연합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연합의 위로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성도들 간의 연합의 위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. 비록 다 경험해 보지는 못했을지라도 그 안에서 충분한 위로를 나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게 이 교회의 비밀 아니겠습니까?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. 본문 오 절과 육 절입니다. 시작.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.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. 아멘. 이 연합에 우리의 어떤 위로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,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소망입니다. 진정한 위로는 그저 그냥 공감만 해주고 이 힘을 내십시오라고 말하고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. 구체적으로 그 다음을 이야기해 주어야 되죠. 몇 날 몇 시에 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몇 날 언제 이 당신에게 이 어떤 확실한 그것이 있을 것입니다라고 이 구체적으로 소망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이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? 언제쯤 되면 몸이 다 회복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해주는 위로는 이 그냥 이 소망의 위로가 아니라 그저 그냥 이 말로써 해주는 위로 혹은 그냥 공감만으로 그치는 위로가 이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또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편지하면서 소망에 대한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. 현재 당하는 그 고난, 어려움, 그것을 넘어설 수 있도록, 그 다음 이 스텝을 밟아 나갈 수 있도록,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이 소망을 이 말해주면서 위로해주고 있습니다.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으로 위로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충분한 공감만으로도 상대방이 위로를 얻는다고 합니다. 물론 우리가 공감만 해주어도, 그 사람의 이야기만을 들어만 주어도 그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는 그러한 이 역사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어려움에 있는 사람에게 그냥 단순히 공감만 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그 고난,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공감을 넘어서는 소망을 보여주어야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당장, 뭐 극단적인 예지만 오늘 당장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그냥 어떠한 위로가 되겠습니까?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, 영원한 어떤 나라에 대한 그러한 복음의 소망을 말해 주어야 그 사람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진정한 위로는 이 소망이 담겨져 있는 위로입니다. 오늘 본문의 바울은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 자신의 어떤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소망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칠 절을 보니까 너희가 고난 가운데 있다면 반드시 위로해도 그렇게 위로받게 될 것이다 라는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고요. 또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이 자신이 직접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, 그 어려움, 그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. 그래서 살 소망까지 다 끊어졌던 우리의 형편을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. 그러나 이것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드시는 그 소망이었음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고백하고 있습니다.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만 이 소망을 말하지 않았습니다. 구약의 시편 기자도 자신의 영혼에게 소망을 말하면서 위로해 줍니다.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. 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아멘. 더 나아가서 성경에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떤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특별히 소망을 주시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약속해 주시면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라는 그 소망을 주시지 않았습니까? 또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이 다윗, 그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었지만 마침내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언약을 다윗에게 주시면서 영원한 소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러면서 위로해 주신 것이지요. 그 고난의 어떤 시간들, 그 광야의 어떤 시간들을 하나님이 소망으로 위로해 주신 것입니다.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하실 때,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이라는 영원한 것으로 위로해 주셨습니다. 그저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다시 살리심으로 위대한 소망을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성경을 통해 특별히 우리 주님의 어떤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. 지금 우리가 당한 어려움들, 고난들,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, 제가 보니까 참 많더라고요. 참 많더라고요. 이 위로가 너무나 필요한 이 우리 성도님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. 그 가운데서도 반드시 위로를 주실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제가 보겠습니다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아멘. 이 말씀이 위로의 말씀으로 다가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저도 이 웬만하면 이 외투를 잘 안 입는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오늘 새벽부터 이 두꺼운 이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. 이 날씨가 추워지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 몸과 마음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츠려들게 되지요. 특히 또 연말이 되면 이 십일월 이제 십이월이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일 년을 결산해야 되고 또 내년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분주한 그러한 시기를 보냅니다. 그래서 요즘 이 우리의 몸이 움츠러들기도 하고 또 너무 분주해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상황과 환경의 어떤 분주함 가운데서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하는 것, 그것이 무엇입니까? 우리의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 위로의 마음입니다. 우리의 어떤 고난, 어, 신앙의 발자취를 우리가 겪어오면서 내가 하나님과 쌓았던 그 신앙의 어떤 추억들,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셨던 그 은혜들, 그 은혜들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 고난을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가 어떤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돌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. 특별히 지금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하심, 이 연합과 소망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그 안에서 특별히 더욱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, 정말로 그 안에 있는 평안과 위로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이 연말을 준비하고 또 이 연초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. 세상에서는 뭐 커피 한 잔의 위로를 이야기하고 또 좋은 풍경의 어떤 그것을 보면서 위로를 이야기도 하고 아니면 뭐 좋은 사람들과의 이 식사를 통해서 위로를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우리 잠시 잠깐의 어떤 주는 그러한 위로, 또 공감만 해주는 그러한 위로를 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함으로 주시는 그 소망의 위로를 우리 교회 안에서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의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위로를 받은 바울이 성도들에게 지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십일 절 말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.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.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. 아멘. 성경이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, 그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성도 간의 가장 큰 위로가 기도라는 것입니다. 기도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돕는 것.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바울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가 성도들 간에 서로 기도해 줄 수 있는, 그래서 위로해 줄 수 있는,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사명입니다. 사명. 그러므로 기도로서 서로를 위로하시고 힘을 얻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가 정말로 차고 넘쳐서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우리